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앱 분양알리미. 오늘의 분양정보는 의정부역스카이자이 아파트입니다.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 238-10번지외 8필지에 위치하는 아파트입니다. 저희 분양알리미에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그 주의 분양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분양세대는 393세대이고요. 전용면적은 66에서 85제곱미터입니다. 분양평수 27평에서 34평형이고요. 분양가 4억 5,620만원에서 5억 6,500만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의정부역스카이자이 아파트는 지하 6층부터 최고 높이 지상 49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교통 측면에 있어서도 지하철 1호선의 의정부역과 경전철의 의정부 중앙역이 각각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적인 편리함도 예상이 되는 역세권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역 주변으로 또 다양한 인프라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 CGV, 그리고 의정부 로데오 거리와 제일시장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 편리하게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의료시설들도 주변에 마련 잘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의료원, 의정부 병원, 그리고 앞으로 또 생길 예정인 을지대학 종합병원까지도 이용하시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정부역에는 GTX-C 노선이 2026년에 완공이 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GTX-C 노선을 이용하셔서 삼성역까지, 서울 삼성역까지 내정거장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서울까지의 접근성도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서울 외곽순환도로와 동부 간선도로의 진입이 용이한 위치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변 자연환경입니다. 직동 근린공원과 중랑천 소풍길 산책로 마련 잘 되어 있습니다. 여가시간 쾌적하게 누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평면 정보입니다. 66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까지 나와 있는데요. 먼저 66제곱미터는 총 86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판상형의 구조에 거실 하나, 침실이 3개가 들어가 있는 공간입니다. 큰 침실 안에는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실외기실까지 들어가 있는 넓은 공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공간 또 확장하실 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옵션 제공이 되는데요. 대형 드레스룸과 간이 화장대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 옵션으로 와이드 거실이라는 옵션이 또 제공이 됩니다. 침실 3 그리고 거실을 합치셔서 거실을 조금 더 넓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침실 2, 여기에는 슬라이딩 붙박이장까지 설치를 하실 수가 있는 옵션 제공이 됩니다. 네, 그리고 특화 패키지로 유상 옵션 제공되는 부분 중에 특화 등 또는 간접 조명, 그리고 벽체 시트 판넬 같은 그런 부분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6제곱미터인데요. A형부터 D형까지 총 4가지 정보 나와 있습니다. 먼저 A형은 총 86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66제곱미터와 비슷한 구조에 또 비슷한 옵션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76제곱미터 B형은 총 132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이 공간에는 침실 옵션이 제공이 되는데요. 침실을 통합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큰 침실 말고 작은 침실이 붙어있는 이 공간들을 활용을 하셔서 합치시면 이렇게 넓게 활용을 하시면서 팬트리와 드레스룸까지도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른 부분들 옵션 제공되는 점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76제곱미터 C형은 총 43세대이고요. B형과 비슷한 구조의 반대 구조라고 또 보시면 됩니다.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고요. 팬트리 공간이 침실 앞에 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76제곱미터 D형입니다. 총 한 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판상형의 구조고 거실과 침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 구조 또한 유상 옵션 활용하셔서 와이드 거실로 거실 조금 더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 마찬가지로 옵션 있습니다. 또 대형 드레스룸과 간이 화장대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84제곱미터 가장 넓은 공간 총 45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공간 거실 하나에 침실 3개가 있는 공간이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주방과 식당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식당 옆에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 또 옵션을 활용을 하시면 유상 옵션으로 독립 아일랜드, 그리고 장식장과 특화 패키지, 주방 우물 천정까지도 활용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파트 신청 자격 요건입니다. 일반 공급 기준으로 봤을 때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 경기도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경우에 청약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성년자는요, 민법에 따른 성년자, 만 19세 이상이거나 19세 미만이어도 혼인으로 성년 의제되시는 분들, 그리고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는 자녀를 양육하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도 성년으로 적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1순위 신청은 세대주만 가능하기 때문에 세대주 요건을 갖출 수 없는 국내 거주 외국인들은 청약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의정부시 거주자를 우선으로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입주자 저축순위별 자격 요건입니다. 자, 민영주택 기준으로 1순위 자격 요건인데요. 가점제 75%에 추첨제 25%입니다. 주민등록표 등본상 세대주이셔야 되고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되시거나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이 아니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주택 이상 소유하시거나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도 1순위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입주자 저축 요건인 아래 1순위를 충족하는 자, 청약예금은 가입하신 후 24개월이 경과하셔야 되고 납입금액, 지역별, 면적별 신청 가능한 청약 예치 기준 금액 이상이신 분들 해당이 되고요. 청약 부금은요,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가입 후 24개월이 경과를 하셔야 되고 매월 약정 납입일에 납부한 월 납입 인정 금액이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이 신청 가능한 지역별 청약 예치 기준 금액 이상이신 분들 입니다. 그리고 청약 저축의 경우에는요, 가입 후 24개월이 경과하셔야 되고 잔액 기준 범위 내에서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지역별, 면적별 신청 가능한 청약 예금으로 변경하신 분들 해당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택청약 종합저축은요, 가입 후 24개월이 경과하셔야 되고 총 납입금액, 해당 주택형에 신청 가능한 지역별, 면적별 청약 예치 기준금액 이상이신 분들 해당된다고 합니다. 자, 2순위 청약 조건은요, 청약 신청 시 추첨제 100%로 청약 접수를 하게 되고요. 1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 해당이 됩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예치 금액과 상관없이 청약 예금, 부금 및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분들 해당이 되는데요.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구나 이런 곳에서 당첨돼서 재당첨 기간에 속하신 분들이라든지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은 2순위 청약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네, 아파트 청약 예치 금액입니다. 85제곱미터 이하의 평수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역별로 다르게 나와 있는 부분들을 보시면 의정부시나 경기도는요 200만원, 서울특별시는 300만원, 그리고 인천광역시 또는 그 밖의 광역시는 250만원입니다. 네, 브리핑 프로그램 통해서 분양가와 실거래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역 스카이자이 아파트에 2km 정도 내외에 지어져 있는 아파트들은요, 현재 20%에서 30% 정도 낮은 가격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옆에 있는 힐스테이트 의정부역은 현재 스카이자이와 비슷한 가격대, 평당가 1,692만원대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2020년 6월 11일부터 12일까지 청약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분양가와 주변 실거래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의정부 스카이자이와 그리고 최근에 거래된 아파트들이 그 주변 분양가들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겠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아파트들이 지금 비슷한 가격으로 거래된 아파트가 우미뿌띠린 2차 아파트인데요. 2014년에 준공된 후로 현재 6년 정도 지났고 거래는 2020년 7월 8일에 있었습니다. 평당가 1,607만 원이고요. 비슷한 가격대로 지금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2020년 8월에 이렇게 나와 있는 가격인데요. 2020년 6월 16일에 거래가 됐고 2019년에 준공된 후로 1년이 지났는데 현재 스카이자이 아파트보다는 131.1% 정도 높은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당가 2,103만 원입니다. 네, 오늘 살펴보신 의정부역스카이자이 아파트 특별모집일은 2020년 9월 21일이고요. 청약 접수일은 22일부터 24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당첨 발표일 10월 5일이고요. 계약일은 10월 19일부터 10월 22일입니다. 입주 예정일 2024년 8월입니다. 네, 오늘 살펴보신 분양 정보가 여러분들의 청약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분양은 많고 청약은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실 때는 매주 중요한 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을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분양알리미 유튜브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조금 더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